쇼미더머니11 2차 예선 참가자들의 경쟁이 펼쳐진다. 28일 방송되는 넌 예능 쇼미더머니 11에서는 2차 예선으로 참가자들이 60초 비트랩 무대가 공개된다. 지난 1차 예선을 합격한 108명의 참가자들은 이번 2차 예선을 통해 심사위원들 앞에서 60초 비트랩을 선보인다. 심사위원들의 평가에 따라 3차 예선에 진출할 참가자들이 결정된다. 방송에 앞서 공개된 예고에서는 1차 예선에 합격한 이영지가 저는 사실 2차가 파이널이라고 생각한다며 여기는 진짜 뭔가 투우장 같은 느낌이잖나라며 60초 비트랩을 선보이기 위해 무대에 등장한다. 이어 참가자 김민석은 그 스포트라이트를 빼앗아 와야 내가라고 의미심장하게 말하고 이영지 외에도 실력파 래퍼들의 무대가 이어지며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한다. 특히 누군가의 무대에 올패스라는 결과가 뜨고 참가자들은 쇼미더머니 11 우승이요 라며 무조건 던말릭, 던말릭님 이라고 우승 후보로 던말릭을 추측한다. 던말릭 역시 강점. 랩을 잘한다고 자신감을 드러내고 첫 방송부터 1차 예선 합격으로 화제를 모았던 이영지는 던말릭님 어금니 다 갈고 있던데라고 말한다. 이어 던말릭의 짧은 랩이 이어지고 더콰이엇은 그의 무대에 미친 20인데 라고 말해 던말릭의 무대를 기대해야 한다. 너 쇼미더머니 11은 매주 금요일 오후 11시에 방송된다. 오사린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